끝나고 바로 가야 돼?
어, 가야지.
밥은 맨날 집에서 먹나?
그래도 주말에는 와이프랑 먹어야지. 평일에 자주 못 먹어서.
아, 그래?
음. 아, 나이스!
야! 야, 결혼하니까 좋아?
그럼 너무 좋지.
저런 거 없어? 약간 뭐랄까. 그래도 나 막 쉬고 싶고 막 뭐 사생활 막 약간 뭐랄까. 혼자 살 때는 사생활이라고 해야 되나?
어, 어.
막 게임하고 싶고 막 뭐 하고 싶고 막 이런 거 있는데.
아, 그런 건 있지. 어. 아, 있지. 근데 뭐, 이렇게, 뭐라 그럴까? 그, 퍼센테이지로 따지면은, 뭐, 훨씬 좋지.
응.
뭐 그런 시간도 필요하긴 하지만, 훨씬 안정적이고 좋아, 나는.
어.
그런 시간이 아예 그냥 없다고는 생각 안 하는, 필요 없다고 생각 안 하는데,
너 연애 몇 년 했어? 연애 몇 년 하고 사귄 거야?
8년.
8년?
어.
아씨, 그냥 무조건 했어야겠네.
응?
무조건 했어야겠다고.
음. 그런 것도 있었고, 뭐, 안정적이었지, 되게. 지금 2년 동안 거의 지냈는데, 좋아, 되게. 그리고 이렇게 운동도 이해해 주니까,
그럴 때 그러면 그럼 와이프는 뭐 하고 있어? 집에서?
이거 쉬고 있어, 그냥.
그냥 쉬고 있어?
어, 이해를 해주니까 농구 워낙 좋아하는 거 아니까, 그, 알지. 이렇게 운동하는 거 좋아하는 거.
너네 그러면 자녀 계획은?
당연히 이제 만들어야지, 계속. 시도 중이지.
싸! 찍어! 아, 근데 난 진짜 그게 걱정이다.
네.
나중에 지금 바로 당장 결혼하고 싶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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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하면? 그건 재밌을 것 같아.
응, 응, 응.
근데 애 키울 생각만 하면 돈 있잖아.
아이? 응, 응. 아, 돈? 아이는 잘 얘기해, 와이프랑. 그래서 그 가치관도 잘 맞아야 돼.
그래서 그러니까 맞는데 사실 한 명 키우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응. 오, 응,
집 분명히 이자도 나갈 거고 만약에 대출이 하거나 아니면 뭐 구매를 하더라도
어, 그렇지.
거기에 애도 만약에 해야 되면
음.
이게 과연 월급으로 돈을 모을 수가 있을까? 약간
아, 그치. 그거는 무조건 고민되는 거고. 근데 뭐, 진짜 형편에 맞춰서 이제 하게 될 거야. 만약에 하면은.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형편에 맞춰서 뭐 애 키우고 뭐 할 거야 라고 했는데 아! 라고 했는데 아 근데 그거 있잖아. 뭐 다른 집 부모는 뭐 어디 학원 뭐 보내고 뭐 하는데 약간 이런 거.
아, 비교가 좀, 아, 그런 건 무시할 수는 없겠지만, 오히려 그거를 더 상쇄할 수 있는 행복이 있지 않을까? 아니, 나도 뭐, 안 나와봐서 모르겠다.
해, 해, 해.
지금 나는, 지금이 그냥 좋아서.
당겨! 저 69가 계속 저래. 69가 계속 저래. 일부러 저래.
너무 좋잖아. 와, 진짜 지린다, 진짜. 아, 어떻게 이렇게 하냐?
몸 쓰는 방법을 일단 알아.
아까 배웠는데, 와, 아직 난 마스터하려면 멀었어.
근데 저 사람도 엄청 털도 엄청 깔끔하게 잘해.
응, 응, 잘하지. 털이 나랑 비슷하게 자라네.
좋아. 아니야, 죽여! 야, 야, 못 찍었다.
괜찮아, 괜찮아. 계속해! 계속해!
못 찍었어, 괜찮아.
왼쪽. 왼쪽.
Good shot.
좋아. 오, 좋다. 파울 14초.
파울이야?
14초. 어, 파울 14초.
파울이야?
14초. 어, 파울. 이야.
야 준현아, 그거를 네가 올라가서 해. 그거를 어? 판단이 아쉽다고. 그거 왜 멀리서 패스를 해?
오픈. 왼쪽. 반대쪽. 진행. 12초. 아, 여기 손가락 탈구됐던 데가 계속 아프네.
지금 뭐 선글라스 좀 근육 찢어졌나?
6초.
4, 3, 2.
땡겨.